어, 어, 미안해요. 잠시만요. 어, 좀 비켜줄래요? <laughs> 진- 고마워요. 어, 저기 있네. 언니! 어, 아니, 여한패야. 또 전데요. 어, 서던 제국에서 오신 한수 환자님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두 사람, <laughs> 어, 결혼할 겁니다. 그래! 사실 아직 구체적으로는 얘긴 못했지만 며칠이면 준비할 수 있을 거야. 스프랑 고기랑 아이스크림도 먹고, 어, 잠깐! 그냥 여기서 살래요? 어, 열대형제 다 와서 머물라고 해요. 여기 방도 많아요. 저기 초콜릿 케이크. 아니, 뭐야? 싫어. 말할 거면 우리 두 사람 있는 데서 말해. 뭐? 언니, 안 돼. 제발 잠깐만. 언니, 제발, 제발. 나 더 이상은 이렇게 못 살겠어. 내가 언니한테 뭘 어쨌다고? 왜, 왜 나를 외면했던 거야? 왜 세상과 등지고 살았냐고? 뭐가 도대체 그렇게 두려운 건데? 언니.